자, 드디어 이제 레인지로버 스포츠 시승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제가 이 차를 엄청나게 시승을 해보고 싶었단 말이죠. 저도 지금 SUV를 많이 타고 있잖아요. 가족들이 좀 많다 보니까 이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가장 좀 젊고 그리고 스포티한 느낌도 살려가면서 그리고 오프로드도 같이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매력들이 있는 차가 저는 이 레인지로버 스포츠라고. 그리고 제가 이 차를 지금 한 2박 3일 동안 타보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지금 시승기를 찍는 거는 3일째 이렇게 찍고 있는 건데, 그 BMW 그리고 벤츠, 아우디, 그 랜드로버 이 네 가지 브랜드의 그 디젤 3.0 엔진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첫 번째 제일 좋아하는 엔진은 지금 벤츠에서 나오는 3.0 직렬 6기통 디젤 엔진을 가장 선호합니다. 그 이유는 정숙하기도 하고요, 파워풀하기도 하고요, 부드럽습니다. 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디젤 엔진은 지금 시승하고 있는 랜드로버, 레인지로버에 들어가는 지금 3.0 디젤 엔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또 지금 타봐서 알겠지만 음색 자체가 어때요?
굉장히 조용하고 좀 깔끔한 소리가 들리네요.
그렇죠. 카랑카랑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소리가 거슬리는 디젤 음이 있어요. 으르렁거리거나 거칠거나 이러면 좀 운행할 때 거슬리는데 이 차는 소리가 나긴 나요. 소리가 나지만 이 소리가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소리예요. 중저음으로 쫙 깔리는. 거기에 더해서 엔진의 힘도 뭐 이 정도면 충분히 on-road, 오프로드 다 충분하게 즐겨낼 수 있는 힘이 나오기 때문에 아쉬움이 전혀 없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최고 출력은 지금 290마력이고요. 최대 토크는 66.3입니다. 충분하죠. 이 정도 힘이라면.
대표님, 이 차종의 경쟁 차종이 뭐뭐 있어요?
경쟁 차종, 그게 참 재밌어요. 일반 분들한테 물어보면 X5, 그 다음에 Q8, GLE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또 차를 좀 잘 알고 관심 있는 사람들, 그리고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타시는 분들은 경쟁 차종이 카이엔, 네. 그리고 뭐 GLS, 뭐 X7 그 상급 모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X5 GLE 같은 경우는 1억 2천, 1억 3천 그 금액대 1억 초반대 금액대로 거의 소화가 가능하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이 차량의 차량 가격이 1억 5천만 원대란 말이죠. 근데 또 X7과 그리고 카이엔이랑, X7은 조금 더 비싸지만 뭐 GLS도 좀 더 비싸요. 카이엔 엔트리 모델이랑 좀 비슷한 금액대를 형성을 해주다 보니까 그 급이 맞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사이즈로만 봤을 때는요, GLE 그리고 X5보다는 확실히 큰 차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는 경쟁 차종이 X5나 GLE 그리고 Q8 이런 차량이 아니라고 봐요. 2박 3일 동안 계속 시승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제가 GLE도 많이 타봤고요, X6, X5 많이 타봤잖아요. 그 차량보다 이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어떤 부분이 더 좋을까, 더 상급이 맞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탔단 말이에요. 그런 생각은 타는 첫날 해소가 됐어요. 아예 없어졌어요. 그 차량들보다 확실히 조금 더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이유가 되게 많은데, 첫 번째는 승차감. 승차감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앉았을 때, 차를 거동했을 때 이 움직임 있잖아요. 이 움직임이 그 차들보다는 확실히 더 고급스러워요. 그 레인지로버를 타보시는 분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구름 위를 떠가고 있다, 나는 그냥 소파 위에 앉아 있을 뿐인데 나는 움직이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보다는 승차감이 조금 더 소프트함이 덜하다, 조금 더 단단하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그 승차감에 대해서 조수석은 좀 어때요?
조수석은 완벽해요. 사실 이 공간성 자체가 X5보다 확실히 넓고,
X5, 뭐 GLE 뭐 이런 차량들보다는 확실히 넓죠. 지금 우리의 이 공간이 되게 멀어요. 지금 제일 만족스러운 거는 이 시트 되게 넓고 편하죠.
그리고 시트 포지션이 저만 그런가? 되게 좀 높지 않나요?
이 차는 좀 높아요. 그래서 이 차를 타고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지금 티구안도 지나가고 저희 카니발 지나가죠. 카니발이 좀 작아 보이고요. 셀토스는 약간 경차 같은 느낌? 그 정도로 이 차가 사이즈가 큰 차라는 거를 한번 다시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 시트 포지션이 높아가지고. 이게 랜드로버 차량들이 보통 다 이렇게 시트 포지션을 높게 만들거든요. 그리고 차체 자체가 높아요. 그리고 아까 이 차 탈 때 사이드 스텝 전동으로 나오는 거 같죠? 그거를 밟고 올라올 정도로 아무쪼록 높아요. 높다 보니까 이런 매력에 한번 이제 빠지시는 분들은 다른 브랜드의 SUV를 잘 넘어가지를 않으시더라고요.
이 차량의 단점은 없을까요?
단점이요. 단점도 좀 얘기를 좀 해볼게요. 제가 고속도로에서 120km, 110km 막 이 정도로 이렇게 달리잖아요. 달렸을 때 고속에서 이 풍절음이 상당히 좀 많이 들렸어요. 그리고 어제 제가 많이 달려봤는데 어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았잖아요. 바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A pillar 쪽에서 이 풍절음이 그대로 좀 들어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고요. 제가 창문을 내려봤거든요. 근데 이중 접합 유리로 잘 되어 있어요. 이중 차음재 유리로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풍절음이 들어온다라는 거는 이 차체 디자인 자체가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을 많이 해낼 수 없는 디자인이 아닐까? 두 번째 단점으로는 이제 그 밑에 하부 소음이었습니다. 타이어 소음이 좀 일어나는데 지금도 이렇게 다니다 보면 밑에서 이제 하부에 타이어 소음들이 바로바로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 단점들을 보완하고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출고하고 나서 좀 3만 킬로, 4만 킬로 타시잖아요. 교체하실 때 조금 더 좋은 타이어로, 승차감도 좋고 그리고 저소음 타이어로 교체해 주시면 조금 더 만족도가 올라가지 않을까. 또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이 스티어링 휠이에요. 평소에는 되게 좋거든요. 저속에서 핸들 돌려도 부드럽고요. 뭐 엄청 무겁진 않아요. 그래서 운전하기가 힘든 건 아닌데 이런 길 있죠, 지금. 이 코너길, 코너를 지금 급하게 돌고 있는데, 이게 코너링이 이 차가 크게 기대할 만한 차량은 아니잖아요. 오프로드까지 하는 걸 감안해서 만든 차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중간에 한번 살짝 돌아도 차가 크게 반응하는, 지금 보이죠? 살짝 움직였는데도 크게 반응을 하다 보니까 코너에 예민하게 돌려 나가기에는 이 차에 적응을 해야 되는 시간이 충분히 필요합니다. 뭐 단점이라기보다는 이 레인지로버 스포츠만의 이 핸들링의 특색이다, 특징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 일자로 가야 되는 상황인데 핸들을 주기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계속 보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팔에 딱, 팔걸이에 딱 걸고 핸들을 이 밑으로 이렇게 잡아놓고 좀 고정을 해놓고 운전을 하면 피로감이 조금 줄어들어요. 그래서 운전하는 자세가 좀 이렇게 맞춰놓고 운전을 하면 괜찮지만 스티어링 휠에 이제 집중해서 내가 운전을 하잖아요. 그럼 조금 불편한 감도 없잖아 있다.
확실히 고속 올라오니까 근데 풍절음도 들리네요.
확실히 느껴지지. 풍절이 확실히 들리고 밑에 바닥소음. 지금 고속도 아니지. 지금 70km 달리고 있는데. 그죠? 그리고 또 단점, 실내에 ambient가 많이 없어요. 뭐 디자인은 현대화 됐잖아요. 그죠? ambient가 조금 작다 보니까, 그리고 이 ambient 밝기가 밝지 않다 보니까 아쉽다. 단점이라기보다는. 자, 우리가 이제 이게 하이라이트거든요. 이 완전 고바위길을 올라가고 있어요.
완전 산 타고 있죠 지금.
진짜 엄청 높은 산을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보세요, 지금. 거침이 없습니다. 제가 급하게 급코너에서 이렇게 돌려 나가고 있거든요. 지금 보세요. 어때요? 불안한가요?
이게 확실히 시야감이 높아서 그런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그렇죠. 불안한 게 전혀 없습니다. 방지턱 끄떡 없습니다.
나이스.
<laughs> 진짜 좋아요. 지금 완전 이거 각도 장난 아니죠? 굉장히 높은데 보세요. 지금 RPM을 2000을 안 쓰고 이 두터운 토크감으로 그냥 쭉 올려줍니다. kickdown도 되지도 않아요. 봐봐.
1500, 1400 이 낮은 RPM으로 이 좋은 이 묵직한 엔진음을 내면서 지금 앞에 차들 앵앵앵 거리면서 힘들어할 거거든.
못 가요 앞으로 잘.
근데 거침이 없잖아요.
대표님, 요거 이제 좀 중요한 내용인데 할인.
어떤 거? 할인 중요하지. 지금 1억 5천 100 정도 하잖아요, 이 차량이. 기본적인 프로모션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차량은 아니에요. 할인을 많이 들어가지는 않지만요, 추가적인 지원들이 있어요. 사이드 스텝 무상 지원도 있고요. 저희 에이원오토로 문의 주신다면 추가적인 시크릿 할인으로 제가 보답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할게요.
보통 다 오픈하시지 않나요?
제가 100% 오픈 마인드긴 한데 이 랜드로버 브랜드의 그 비공식 할인을 제가 다 말씀을 드리면요, 오프라인에서 영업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현장에서 또 힘들 수도 있잖아요. 시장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다 보니까 개별적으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는 분들 따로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먼저 이렇게 차량 소개를 하고 실내도 둘러본 다음에 시승을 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좀 거꾸로 간 것 같아요. 해가 금방 저물다 보니까 바깥에서 시승을 먼저 한 다음에 차량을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일단 제가 시승을 통해서 이 레인지로버를 느낀 바가 좀 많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여줬고 정말 완벽한 차다라는 걸 한번 다시 느꼈는데요. 외관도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실내에 어떤 장단점들이 있는지 뭐 공간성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일단 딱 봤을 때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디스커버리 5 있죠. 디스커버리 5랑 벨라랑 좀 이렇게 섞어 놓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만큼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 SUV의 그 강인한 모습, 부드러운 모습, 그리고 고급스러운 모습까지도 다 같이 어우러지게 잘 담아놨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딱 봤을 때 그 차의 크기가 가늠이 되시나요? 제가 옆에 서도 굉장히 제가 작아 보이는데 그런 느낌이 나죠. 실제로 딱 옆에 섰을 때 혹은 이 차를 탑승했을 때는 차가 생각보다 아, 진짜 크다라는 거를 절실하게 느끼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디자인을 보게 되면요, 조금 조금 이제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블랙 매트한 소재로 이렇게 멋을 좀 낸 부분들이 보이고요. 이렇게 고급스럽게 로즈 골드 포인트가 들어가서 굉장히 좀 산뜻해 보이는 느낌도 나죠. 여기 본네트 위에 자그맣게 또 들어가 있고요. 펜더 가니쉬에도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허전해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 액세서리를 중간중간에 멋있게 장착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진짜 레인지로버 스포츠만의 멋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블랙이고 A 필러로 올라가는 이 라인들도 다 블랙으로 마감이 돼 있어서 진짜 고급스럽죠. B pillar 그리고 뒤에 C pillar 끝까지도 이렇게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캐릭터 라인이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좀 특이하잖아요. 헤드램프 끝 윗선으로 그대로 이어지는 이 라인 자체가 한 줄로 쭉 이어집니다. 한 바퀴를 전체적으로 두르면서 이렇게 캐릭터 라인을 그려놨기 때문에 조금은 특별한 그런 느낌이 물씬 풍기죠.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레인지로버만의 정말 멋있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 스텝 부분 보게 되면요, 문을 열게 되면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열리게 됩니다. 문을 열었을 때 이렇게 전동 사이드 스텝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이건 옵션인가요, 대표님?
요거는 이제 옵션인데요. 지금 차량을 구매하게 되면 무상으로 장착해 주기는 해요. 굉장히 튼튼해요. 그리고 실용성까지도 충분히 갖추고 있는 사이드 스텝이요. 굉장히 튼튼해요. 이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차고를 올리고 내리고 할 수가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터치스크린에서 여기 지상고라고 있거든요. 지상고를 누르고 오프로드로 일단 차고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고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차고를 한번 다시 내려볼게요. 승하차로 내리게 되면 차고가 이렇게 내려오는 그림까지도 이렇게 보여주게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굉장히 좀 멋있지 않아요? 뭔가 벨라랑 좀 <laughs> 비슷하기는 한데 조금 더 넓고 그리고 웅장하게 잘 빠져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매트한 레터링이 들어가 있다라는 게 포인트고, 그리고 이게 스포츠라고 레터링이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볼 텐데 트렁크 굉장히 넓어요. 이 밑에 하단 부분에 깜짝이야. <laughs> 난 수납 공간이 있을 줄 알았거든?
어휴.
그냥 아예 <laughs> 쇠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야, 이것 때문에 연비가 좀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무거우니까.
대표님, 네. 이게 물건을 싣기에는 꽤나 높아 보이는데 이걸 낮출 수는 없나요?
낮출 수 있죠. 여기 오른쪽 보게 되면요, 에어 서스펜션이잖아요. 왼쪽에 버튼을 길게 쭉 내리면 어우, 슉 내려가고요. 그리고 위로 올리게 되면 이렇게 올라오게 돼요. 엄청 올라가죠. 자, 실내 디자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실내로 들어왔을 때 일단 되게 화사하죠. 이렇게 화이트 시트랑 블랙 조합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요. 인포 같은 경우에는 이 패드 하나에 모든 세팅을 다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근데 터치감도 요번에 좀 좋게 바뀌었거든요. 햇빛 반응은 없고 그냥 터치만 된다라는 거. 그리고 기어봉 같은 경우에는 원래 다이얼 방식으로 사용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기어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공조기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서 다 세팅이 가능한데요. 이건 다 터치로 이루어지고요. 통풍이라든지 열선을 킬 때는요, 이 버튼을 누르면 내가 원하는 온도를 세팅하고 터치를 하게 되면 네, 저장이 됩니다. 제가 써봤거든요. 써봤는데 성격 급한 사람들은 좀 답답해 할 수 있다. 그리고 요번에 바뀐 게 이 스티어링 휠 있잖아요. 스티어링 휠이 진짜 고급스럽지 않아요? 이 가죽 질감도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멋스럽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또 마음에 드는 거는요, 이 계기판 있잖아요. 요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자로 와이드하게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와이드하게 나오게 되면 단점이 계기판이 가려져 가지고 안 보이는 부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 차는 이 계기판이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잘 보입니다. 그리고 화질 또한 너무나도 좋습니다. 실내의 뭐 단점이라고 하면은 여기 비상등의 위치 너무 멀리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량 크기 대비했을 때 너무 작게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누르기가 조금 힘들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컵홀더는 되게 크게 두 개가 마련되어 있고요. 콘솔을 열었을 때는 이제 냉장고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버튼 누르면 이렇게 흰 색깔로 ambient가 나오고요. 1, 2단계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수납 공간으로서는 굉장히 작죠. 근데 이게 냉장고라는 거. 이 차 실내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여기 도어 트림입니다. 눈으로 봤을 때 시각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위에는 가죽이고요, 여기는 뭐 직물 소재고요, 여기는 하이 글로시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여기 마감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 있죠. 크롬이긴 한데 약간 다크한 크롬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다 보니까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그리고 전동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따로 빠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사운드 시스템은 메리디안 사운드를 장착하고 있어요. 자, 앞좌석은 이렇게 보는 걸로 하고 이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공간성 딱 보더라도 굉장히 좀 여유가 있어요. 이 legroom 같은 경우에도 주먹 2개 정도는 들어가는 사이즈가 나와주고요. 헤드룸 자체도 여유가 있죠. 뒷좌석 공간에 대한 아쉬움은 없는데 이 시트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해요. 좀 하드해요. 고급 SUV잖아요. 그러면 시트 자체가 약간 쿠션감도 있고 앉았을 때 그런 아늑함, 편안함이 있어야 되는데 시트 자체 착좌감은 좀 딱딱한 편이에요. 이 시트의 각도나 뭐 등받이 같은 경우에도 전동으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조작 편의성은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문 여는 것도 <laughs> 좀 찾았어요. 이게 문 여는 거예요. 이쪽에 문 열고 닫는 버튼들도 이렇게 자그맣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선루프는 굉장히 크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 앉았을 때의 그 개방감은 생각보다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뒷열의 윈도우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고요. 여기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다 보니까 굉장히 개방감이 좋아요. 그리고 패밀리카로서 충분하게 옵션이 좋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 송풍 시스템 자체가 뒤에 이렇게 뽀전으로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천장에 개별적으로 이제 바람이 나오는 송풍 구멍이 있거든요. 뒷좌석에도 굉장히 쾌적하게 탑승을 할 수 있다는 게 강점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거는 여기 중앙에 이 턱 자체가 이렇게 많이 높진 않거든요. 그래서 5명이서도 충분히 탈 수 있는 공간 나오니까 공간성에 대한 아쉬움은 전혀 없다. 이 레인지로버 스포츠 제가 시승도 해보고요. 이렇게 자세하게 좀 둘러보고 제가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이 좋은 차를, 이렇게 다재다능한 차량을 왜 우리들은 모르고 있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차가 이렇게 문의가 많은 차량은 아니잖아요. 지금 구매량이 높은 거는 뭐 X5, 뭐 GLE 뭐 이런 차량들이 구매가 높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가격이 조금은 높지만 그 높은 가격을 주고서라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이유는 X5 오프로드 제대로 할 수 있습니까? 뭐 GLE 오프로드 진짜 제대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근데 얘는 잘 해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기술력들 오프로드에 그래도 최적화되게끔 만들었단 말이에요. 거기에 더해 on-road에서 충분히 패밀리카로서 좋은 승차감으로서 운행을 할 수 있는 그 매력까지 다 갖춘 게 이 레인지로버 스포츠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 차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래서 결론, 프리미엄 SUV를 구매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은요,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꼭 구매 목록에 한 번쯤은 넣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임은 분명합니다. 자, 이렇게 레인지로버 스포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차량 정보와 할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내 마음이 좀 전달이 좀 잘 됐었을까 모르겠다. 진짜 좋은 차거든?
근데 확실히 대표님 표정이 벨라 때보다 훨씬 좋아요.
벨라요? 아, 침까지 나오네. 벨라는 난 진짜 최악의 차였어요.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이거를 안 좋은 걸 좋다라고 말씀드리면 안 돼. 이건 진짜 좋아요. 최고.